안녕하세요, 최재호 프로입니다. 제가 오늘은 퍼팅에 대해서 레슨을 좀 해드리려고 하는데, 자, 퍼팅에서도 뭐 거리감, 스트로크 이런 것보다도 기본적인 일단 셋업을 하는 법에 대해서 조금 얘기를 해드리려고 그래요. 우리가 퍼팅은 좀 셋업도 그렇고 그립도 그렇고 선수들마다도 개인마다도 너무 특이한 자세들이 많죠. 뭐 기본적으로 베이직한 그립을 잡거나 아니면 크로스 핸드 그립, 아니면 뭐 집게 그립, 뭐 퍼터도 너무 종류도 다양하고 그립의 두께도 다 다르기 때문에 다를 수는 있겠지만, 제가 오늘은 조금 그래도 베이직하게 그래도 이걸 기본기를 토대로 나중에 변형을 하더라도 그 기본기는 저는 좀 알고 있었으면 좋겠다 해서 지금 이 레슨을 해드리려고 하거든요. 자, 그래서 첫 번째로는 일단 그립을 잡는 법에 대해서 좀 먼저 알려드릴게요. 많이들 이제 생각을 안 하고 잡으시는, 이제 샷을 배우다가 이제 퍼터 오시는 분들은 반대로 그립은 샷 그립이랑 똑같이 잡아요. 퍼팅 그립을. 그리고 정면에서 보더라도 너무 감싸지고 감싸지는, 우리가 퍼팅 그립을 보면 아무래도 이 위에 쪽이 평평하고 밑에 쪽이 좀 둥근 형태로 그립이 만들어져 있는데, 이게 너무 저희가 감싸 잡지 말고 좀 더 바닥으로 잡으려고 해야 돼요. 우리가 샷 같은 경우에는 가락으로 잡아서 내 바닥을 좀 감싸는 느낌이라 그러면, 퍼팅 같은 경우에는 내가 바닥부터 잡아서 느낌이 약간 내 양손 바닥이 조금 앞을 바라본다 이런 느낌이 들 수 있게 이런 그립을 잡아 주셔야 되고, 자, 그리고 또 샷과 다른 점은 검지손가락 하나가 빠져 있으면 좋을 것 같아요. 이 검지손가락이 왜 빠져 있으면 좋냐? 만약에 샷 그립처럼 잡는다고 하면은 우리가 퍼팅을 할 때 손목의 쓰임이 너무 많아질 수 있거든요. 근데 우리는 퍼팅을 할 때 손목의 쓰임이 너무 많으면 조금 더 흔들림이 많아지고 좀 더 안정감이 없기 때문에 검지손가락 정도를 하나 빼서 내가 퍼팅의 손목의 움직임을 조금 제어해 준다. 그래서 다들 잡고 움직여 보시면 샷 그립을 잡고 손목을 움직이는 거랑 검지손가락을 빼고 손목을 움직이는 걸 해보면 확실히 조금 더 내가 움직임이 좀 제어되는 걸 느끼실 수 있을 거예요. 자, 그리고 많이들 또 퍼팅을 실수하시는 경우가 어떤 거냐면, 그립을 잡다 보면 저희는 왼손을 먼저 잡고 이제 오른손을 잡게 되는데, 지금 보시면 왼손과 오른손을 이렇게 나눠 잡는 경우가 있어요. 지금 보시면 오른쪽 손바닥이 왼손가락 위에 겹쳐지게 잡느냐 아니면 나눠지게 잡느냐, 요 차이가 있는데, 지금 보시면 어 이게 큰 차이인가 싶겠지만은 너무 나눠 잡게 되면은 오른손 왼손이 따로 노는 느낌이 들 거예요. 그러면서 우리가 치는 찰나에 오른손과 왼손의 악력이 달라지면서 거리감이 좀 흐트러지고 페이스 앵글이 계속 바뀌는 현상이 일어나거든요. 그래서 항상 왼손을 잡았으면 이 중지 위로 오른쪽 손바닥이 조금 더 겹쳐 잡힐 수 있으면 좋다. 나눠지지 않고 겹쳐 잡힐 수 있도록. 자, 그래서 정면에서 보시게 되면 우리가 셋업을 했을 때 왼손 잡고 겹쳐 잡게 되면 지금처럼 제 오른팔이 좀 편하게 떨어지는 걸 보실 수 있을 거예요. 오른쪽 손바닥도 잘 열려 있고 오른쪽 팔꿈치도 잘 떨어지고, 근데 제가 오른손을 아래쪽으로 나눠 잡게 되면 오른쪽 손목이 올라오면서 오른팔이 훨씬 더 왼팔보다 펴진 모양을 보실 수 있을 거예요. 이렇게 오른, 오른팔이 왼팔보다 높다 보면은 측면에서 보시면 이런 느낌이 되는 거거든요. 이렇게 오른팔이 높다 보면 치면서 내가 자꾸 어깨가 튀어나가서 덮어치거나 닫아칠 수 있거든요. 그래서 항상 오른손을 당겨서 겹칠 수 있도록 겹쳐 잡는 걸 좀 신경 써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 그리고 셋업에서 많이 실수하시는 경우가 어드레스를 해놓고 팔을 쫙 피는 경우가 너무 많아요. 뭐 채를 짧게 잡다든지 아니면 내가 너무 일어서 가지고 팔을 쫙 피고 어깨를 움직이려고, 네, 이렇게 퍼팅을 하시는 경우가 많은데, 이렇게 되면 내가 팔을 너무 쫙 피게 되면 내 팔과 내 몸에 공간이 생기면서 여기서 또 흔들릴 수 있거든요. 그래서 어드레스를 처음 잡으실 땐 좀 순서를 지켜서 채를 최대한 끝에 잡는 게 저는 헤드 무게를 느끼기가 훨씬 편하다고 생각해서 끝까지 잡아주셨으면 좋겠고, 그 다음에 자, 팔을 피지 말고 일단 첫 번째는 벌리세요. 바깥으로. 바깥으로 벌려놓고 상체를 최대한 좀 숙이는 느낌으로. 그럼 왼쪽 팔꿈치가 지금처럼 벌어져 있을 거거든요. 자, 이렇게 해서 벌어진 팔을 이제 내 양쪽 갈비뼈 쪽으로 팔꿈치를 지그시 붙여주실 거예요. 지금 보이시죠? 벌어졌던 팔꿈치를 안쪽으로 붙여 들어온다. 이때 많이 주시, 주의하셔야 될 점이 뭐냐면 붙여 들어오다 내 어깨가 경직되지 않게, 경직이 됐다면 내려놓을 수 있게. 그래서 좀 지그시 내 안쪽 팔이 내 옆에 갈비뼈에 좀 붙어 있다. 그래서 내 등과 내 뒤에 팔이 좀 일체감이 되게 하나가, 하나가 될 수 있게 이렇게 만들어 주시면 좋거든요. 자, 제가 그럼 어드레스, 퍼팅 어드레스를 할 때 많이들 헷갈려 하시는 게 이 간격에 대해서 조금 헷갈려들 하세요. 멀리 서야 되냐, 가깝게 서야 되냐. 그래서 뭐 퍼팅에는 정답이 아까도 없다고 말씀드렸듯이 좀 멀어도 되고 가까워도 괜찮은데 신경 써야 되는 부분이 내 퍼터가 너무 힐이 붙어서 toe가 뜨거나 반대로 toe가 붙어서 힐이 높아지지 않게 그 퍼터의 lie각을 잘 맞춰주는 게 중요해요. 그래서 내 헤드의 밑면이 땅의 지면과 최대한 평평하게 잘 닿을 수 있게끔 만들어주는 게 첫 번째고, 자, 그런 다음에 내가 그럼 그 간격은 지킬 건데 내가 더 멀리 서서 그 간격을 지키냐, 가깝게 서서 그 간격을 지키냐, 이게 좀 헷갈리시는 분들이 많아요. 그래서 일단 내가 공 없이 왔다 갔다 하면서 내가 편한 위치에 한번 서보세요. 그러시고 왼쪽 고-, 저는 지금 왼쪽 주머니에 공을 하나 넣어놨거든요. 그래서 내가 편하게 서놓고, 자, 그 각도를 그대로 유지해서 주머니에 있는 공을 꺼내와서 내 왼쪽 눈 바깥에서 공을 떨어뜨려 보는 거예요. 네.
그럼 저는 지금 쓴 지점은 여기였고 떨어진 지점은 지금 여기였거든요. 그래서 저는 내 눈에서 떨어뜨렸을 때 내가 놔야 되는 공 위치가 떨어진 공보다 하나 정도, 좀 적게는 한 반 개 정도 앞에 있으면 좋다. 이렇게 좀 정의를 내려드리고 싶거든요. 자, 요번에는 셋업 시에 이제 공 위치를 왼쪽에 놔야 되는지 오른쪽에 놔야 되는지 가운데에 놔야 되는지 이 부분들도 확실히 모르시고 계시는 분들이 많은 것 같아서 좀 설명을 해드려 볼게요. 자, 많이들 아시다시피 뭐 칠 번 아이언 공 가운데 놓라, 드라이버는 뭐 왼쪽 발끝에서 공 하나 띄고 둬라, 뭐 이렇게들 많이 기억하시잖아요. 그래서 퍼터도 다들 많이 알고 계신 게 공을 가운데 두면 된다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있어요. 그래서 가운데 놓고 셋업을 하게 되면 우리는 헤드가 조금 더 오른쪽에 와 있는 걸 볼 수 있죠. 그래서 공 위치로 저는 잡지 마시고 퍼터를 했을 때 내 헤드 페이스 있죠. 뭐 mallet이든 뭐 블레이드형이든 상관없이 헤드 페이스를 기준으로 내 헤드 페이스가 내 발과 발 사이에 와 있고 거기서 공을 위치시켜 준다 그러면 공이 내 발보다 가운데보다 조금 왼쪽에 와 있는 걸 볼 수 있을 거예요. 그래서 항상 잡을 때 공이 가운데가 아니라 내 헤드 페이스가 가운데다, 이렇게 생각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제가 오늘은 퍼터에 대해서 좀 셋업하는 법에 대해서 몇 가지 좀 찝어드렸는데요. 퍼터는 뭐 내가 항상 뭐 오픈 스탠스를 쓰든 크로스 핸드 그립을 잡던 정렬을 조금 오픈을 하거나 크로스 하거나 이걸 내 취향대로 맞춰 나가는 거지만, 그래도 저는 기본적인 틀 안에서 조금 변형을 해야 되고, 골프를 이제 처음 시작하시는 분들은 일단 그런 부분들을 하나하나 지켜나가면서 좀 그래도 기본기를 만들어 놔야 나중에 내가 조금 내 스타일대로 변형을 하더라도 좀 흔들림이 없을 수 있다고 생각을 해서 오늘 좀 그런 기본기에 대해서 조금 알려드렸거든요. 그래서 퍼터는 항상 하다 보면 계속 바뀌어요. 바뀌다 보니까 수시로 내가 뭐 일주일이면 일주일, 이주일이면 이주일 계속 수시로 체크를 해보는 게 좋을 것 같거든요. 자, 이 이외에도 퍼터에서는 뭐 스트로크나 이제 거리감 맞추는 법, 그리고 뭐 공의 라인을 보는 법, 공의 라인을 맞추는 법, 뭐 다양하게 너무 많으니까 제가 차차 영상을 올려보도록 하겠습니다.